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쌍용 티볼리 1.6 LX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차량 구매 관련 없다 하더라도요, 한 달 있다 두 달 있다 클릭하셔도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 도움 되시라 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쌍용 티볼리 1.6 LX고요. 2017년식 2017년 3월입니다. 55,000km 뛰었고요. 이 차량을 선정하는 이유는 내비 후방 스타트 버튼, 열선, 핸들 열선이 다 기본적으로 다 갖춰져 있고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신조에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증되고요. 추가적으로 3개월에 3,000km 엔진 미션 제동장치, 연료 공급장치, 안전장치 해서 다 보증도 신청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 4개월에 5,000km까지 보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시라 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엔진룸. 자, 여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 후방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그 다음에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키로수 55,000km고요. 자, 여기 조수석 방향입니다. 바닥에 코일 매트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자, 뒷좌석 시트고요. 네, 열선, 네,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나와 있고요. 네, 블랙박스 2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스타트 버튼, 네, 열선 시트고요. 그 다음에 USB 꽂는 것도 있고요. 스타트 버튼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일단 1인 신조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1개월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사고 전혀 없습니다 라고 해서 깨끗이 나왔습니다. 좀 잘 안 보이는가요? 여기 보시면 다 깨끗하게 좀 잘 나와 있습니다. 교환된 거 전혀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 티볼리 1.6 LX 차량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한번 매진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십시오. 차 한 대 사고팔고도 중요하지만 회원님과의 소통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한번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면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V자 마크를 클릭하시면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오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티볼리 2063 이 정도만 알려주셔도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 다 드렸고요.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도이치오토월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업체는 아니고요. 가장 큰 업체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또 별도의 주차장에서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가능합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가요. 언제든지 연락만 주시면 사전에 약속만 되신다면 내방문 출고 때까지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